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선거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사람이 내년도 우리 교회를 위하여 일할까? 또 우리 교회를 위하여 헌신할까? 그런 생각이 좀 드셨나요? 그러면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한번 옆 사람들을 이렇게 한번 쫙 돌아보세요. 네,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네, 바로 그것입니다. 내년도 일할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 말고는 이 일을 감당할 사람이 없습니다. 벌써 내년도 생각을 하니까 한 해가 다 지나간 것만 같고 이제 앞으로 남은 일들이 없는 것만 같은데, 사실은 올해 우리는 중대한 몇 가지 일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이 단상과 바닥을 우리가 새롭게 리모델링할 예정입니다. 정확한 견적이 나오면 제가 사무회의를 통해서 또 성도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지난 화요일 예배를 마치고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밤에 우리 문영수 집사님께서 차에다가 뭐를 가득 싣고 교회로 오셨어요. 얼마나 무거운 걸 실었는지 뒷바퀴가 막 다 가라앉았더라고요. 보니까 이것을 갖고 오셨습니다. 이게 보면 데코 타일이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이것으로 교회 바닥을 깔 예정입니다. 그래서 타일이 준비되니까 제 마음에 빨리 좀 교회를 이렇게 변화시키고 아름답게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정말 원하는 것은 교회의 바닥과 외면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교회와 바닥과 외면이 바뀔 때 이 일을 통해서 우리 교회 내면과 관계도 함께 아름답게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다 그렇게 원하시죠? 보니까 우리 교회에 아직 관심이 많으세요. 그렇죠? 그래서 성도 여러분께서 이 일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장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21절로부터 26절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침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라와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로 더불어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저희가 두 사람을 청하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저희가 기도하여 가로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의 택하신 바 되어 봉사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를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저가 11 사도의 수에 가입하니라.
우리는 매년 내년도 누가 우리를 위하여 봉사할까라고 생각하면서 주변을 돌아볼 때 정말 일할 사람이 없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내년도 우리를 위해 봉사할 사람은 누구예요? 우리 모두입니다. 아마 이 중에 한 분도 빠져나가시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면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작은 교회는 어렵고 어떤 교회 가야 돼? 큰 교회 가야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작은 교회에 오면 내년에도 뭐 해야 되니까요? 하나님을 위하여 봉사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나는 좀 큰 교회에 가서 좀 쉬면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분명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기 있는 그 누구도 그 사명에서 예외가 될 수는 없어요. 마태복음 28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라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의 명령은 아주 단순하고도 명쾌합니다. 너희는 가서 뭐를 삼으라고요? 제자를 삼으라고요. 여기 있는 그 누구도 <laughs> 제자 잡는 사역에서 예외될 수는 없습니다. 교회에 와서 또 교회 밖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사업에 동참하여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그 사업을 위하여 <laughs> 우리 모두를 부르셨고 그 사업에 참여할 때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것이 나에게 너무 벅찬 일이다. 다른 사람을 제자 삼는 것, 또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 사업에 참여하는 것, 아직 나는 그럴 수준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교회에 올 때 가장 먼저 무엇을 봅니까? 십자가를 보시나요? 아니면 교회 꽃도 보시고, 아니면 목회자인 저를 보시나요? 제가 성도 여러분의 모습을 이렇게 딱 지켜보니까 교회에 와서 가장 먼저 찾으시는 것이 있어요. 다은이 어디냐고. <laughs> 교회 오면 예수님 찾으시지만 다은이를 먼저 찾아요. 그런데 다은이의 모습을 볼 때 성도 여러분 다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다은이가 이 자리에 와서 소리를 질러도, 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때로는 울어서 예배에 방해가 돼도 다은이가 이 자리에 있음으로 그냥 행복하고 좋습니다. 그런데 다은이는 저대로 계속 있을 수가 없어요. 자라야만 합니다. 조금 자란 의성이에 대해서 똑같이 판단하시나요? 아니시죠? 이제 의성이는 와서 소리를 지르면 아빠의 손을 잡고 교회 문 밖으로 나가서 훈계를 듣습니다. 그래서 의성이가 많이 서운해요. 왜냐하면 다은이는 떼를 쓰면 다 들어주는데 본인은 떼를 쓰면 어떻게 돼요? 혼나니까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서운함을 느끼죠. 그런데 우리가 의성이가 자라나지 않고 그대로 둘 수는 없잖아요. 자라나는 것이 그 아이에겐 건강한 거고 올바른 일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처음에 교회에 왔을 때는 그냥 이 자리에 오는 것만 해도 하나님이 예쁘게 보시고 저도 참 감사하고 고마운 일인데 그 상태로 있을 수가 없어요. 성도는 자라나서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야 되고 제자라는 사업에 참여해야만 합니다. 에베소서 4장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 이르리니 라고 이야기를 하죠. 장성한 분량에 이르지 않으면 그것은 잘못된 겁니다. 문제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다 하나님의 사업에 참여하여 예수님의 꿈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 꿈을 함께 나눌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우리 성도 여러분들 다 그렇게 앉아서 생각하실 거예요. 우리 목사님 참 좋은 말씀 하신다. 그러면서 내년도 임원은 누가 돼야겠다라고 생각하세요? 어떤 장로님이 돼야겠다. 혹은 어떤 집사님이 돼야겠다라고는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 누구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나는 아니다라고 생각하죠. 왜냐하면 나는 아직 일할 상황도 아니고 나는 그런 능력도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셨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업에 참여하는데 어떤 능력과 상황이 필요합니까? 우리 예수님은 어떤 사람을 원하고 계십니까? 우리 예수님은요, 능력 있는 사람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부름에 순종할 때에 능력 주실 사람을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내가 내년도에 열심으로 하나님 사업에 참여하겠다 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이고, 이렇게 교회가 이렇게 적막하고 조용한지. 혹시 그런 분이 계시다면 저나 우리 오늘 선거위원분들에게 꼭 알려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자원하시는 사람을 원하십니다. 그런 사람을 기다리고 계세요. 기쁨으로 헌신할 사람 계십니까? 제가 이렇게 여쭤보았는데 우리 충청도 분들은 뭐 이렇게 다 겸손하셔가지고 대답들을 안 하시고 나는 아니다 하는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세요. 아, 세 번 물어야 돼서 그런가요? 자, 내년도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헌신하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헌신하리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겸손한 우리는 자꾸 자신의 모습을 바라봐요. 아, 내가 그 일을 감당하기에 능력이 없다라고 생각해요.
항상 매년 목회자에게 가장 좀 걱정되고 고민되는 일이 있다면 그건 선거위원회를 마치고 교회 사무회의에서 내년도 직원을 말하기 바로 그 전 시점입니다. 왜인지 아세요? 선거위원회를 통해서 내년도 직원을 선출하고 제가 가서 내년도 직원에 선출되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물론 많은 분들은 네, 제가 기쁨으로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또 몇몇 분들은 아유, 목사님 내년에는 제가 안 돼요. 저는 그 일 할지도 모르고요. 지금 상황도 좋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시점이 참 걱정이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실 능력 있고 상황되는 사람들을 부르시는 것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부르신다고요? 하나님은 부르심에 순종할 사람을 부르십니다. 로마서 11장 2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뭐가 없어요? 후회가 없느니라. 은사는 재능이 아니에요, 성도 여러분. 은사는 하나님의 성령을 통하여 우리가 얻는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입니다. 우리는 그 능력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답하는 겁니다. 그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상황이나 재능이 필요할까요? 제가 고등학교 때 봉사대 대장으로 부르심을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 전까지 한 번도 봉사대를 가본 적도 없고 분교를 해본 적도 없었어요. 그리고 이 한국 삼육 고등학교 학생들이 제 나이 때는 굉장히 좀 보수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것이 무슨 말이냐면 저는 활발하고 또 즐거움이 많은 아이였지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누가 봐도 신실하고 거룩한 모습의 그러한 신학과를 지망하는 전형적인 학생의 모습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봉사대 대장으로 부르심을 받은 이후에 봉사대를 지원하는 아이들 몇 명 가운데 뭐가 있었을까요? 마음가운데 불만이 있었습니다. 아니, 왜 제가 봉사대 대장을 해? 쟤는 그동안 안식일 오후에 분교 활동도 안 갔고 작년 1학년 때 봉사대도 안 갔는데 2학년이 되더니 갑자기 대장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러면 조용히 목사님이나 선생님을 찾아가서 이야기하면 좋잖아요. 좋았을 것 같은데 그 학생들이 하루는 며칠 되지 않았어요. 제가 봉사대 대장이 된 다음에 종교 시간에 손을 들더니 당시 들어온 전도사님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있는데요. 제가 그 학생 아직도 기억이 나요. 자신의 생각엔 제가 정말 아니었겠죠? 손을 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도사님, 재성이는 작년에 봉사대도 안 갔다 왔고 오후에 분교 활동도 안 했고 그런데 어떻게 봉사대 대장이 될 수 있습니까? 우리 생각에는 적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듣고 제가 굉장히 의시소침해졌어요. 근데 전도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내 생각에는 재성이가 봉사대 대장을 잘 할 것 같아서 여러 임원들과 선생님과 상의해서 선출한 거다. 그러니 너희들이 잘 믿고 따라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반대 세력을 보고 나니까 그 일을 하고 싶겠어요? 하기 싫겠어요? 솔직히 하기 싫었어요. 아니, 다들 내가 하기 싫어하는 것 같은데 굳이 내가 무슨 부귀 영화를 얻으려고 봉사하러 가서 욕을 먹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 자신을 돌아봤을 때 제가 정말 능력이 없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상황도 좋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도사님을 찾아갔죠. 그리고 말씀드렸습니다. 전도사님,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이 제가 봉사대 대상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요, 작년에 봉사대도 안 갔다 왔고 또 오후 분교도 안 한 게 맞습니다. 전 지역교회 학생반에 갔기 때문에 제가 봉사대 대장 안 하고 그냥 대원으로 참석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전도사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래, 잘 생각했다. 아이들이 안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 그럼 그만두거라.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아니죠. 여기 계신 성도 여러분들, 저를 그렇게 찾아와도 제가 그렇게 답변 드리지 않을 것임을 알고 계시죠? 네. 전도사님도 저를 이렇게 토닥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본 재성이의 모습은 분명히 잘할 것 같고 또 내가 신학과를 지망하는 줄 알고 있는데 이 일이 내가 목회자가 되었을 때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믿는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제가 봉사대 대장을 했습니다. 물론 아이들이 다 저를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그 말하는 한두 명만 저를 싫어하는 거였어요. 다른 아이들이 잘 따라주었고 또 그렇게 얘기했던 친구도 나중에는 잘 따라주어서 함께 잘 봉사대를 마쳤습니다. 물론 그 봉사대 가운데 제가 처음 해봤기 때문에 일련의 어려움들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 봉사대를 통해서 많은 아이들을 만났고 하나님의 구원의 사업에 참여하는 기쁨을 제가 누렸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결국 누구에게 도움이 됐냐면 저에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가 가서 많은 학생들을 만났는데 그 학생들과 계속해서 연락을 하고 또 그 학생들이 나중에 한국 삼육에 오기도 하고 또 제가 대학에 가고 군대에 갔을 때 면회까지 오는 아주 돈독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제가 봉사대 갔던 교회가 어느 교회냐면 우리 주은혜 집사님은 아주 잘 아는 교회 여주중앙교회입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제가 갔을 때는 여주중앙교회 1층만 공사가 됐는데 저번에 보니까 2층까지 다 공사가 되었더라고요. 그 경험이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경험이었습니다. 제가 나중에 신학과에 가서 학생 전도사가 되고 또 임시사역을 하면서 청년 전도사가 되었을 때 어떻게 사역을 준비하고 또 아이들과 관계를 맺는지 알게 해주는 귀중한 경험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을 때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은 누가 주셔요? 하나님께서 주시고 그 일을 했을 때 그 이득은 누가 받게 돼요? 결국 내가 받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성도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laughs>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능력과 사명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것은 부르심을 감당할, 그리고 부르심에 응답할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또 하나님의 성령이 불같이 사람들에게 임하기 이전에 120명의 사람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며 준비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새로운 한 사람을 선출하는데 그 사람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베드로는 12명의 사도 가운데 한 명이 빠져나갔을 때 12명을 채우기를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제자들의 마음속에서는 10이라는 숫자가 모든 것을 의미하는 완전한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지파도 몇 지파예요? 12지파고 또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도 하셨거든요. 마태복음 19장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여기 뭐라고 나와요? 12 보좌에 앉아 12 보좌를 심판하리라. 사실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에요? 사실 모든 사람에게 하늘나라는 열려있고 모든 사람에 대해서 너희가 함께 심판한다. 심판한다는 것은 이해하고 하나님의 그 결정에 대해서 함께 공감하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잖아요.
그렇지만 당시에 베드로는 모든 유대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12명을 꼭 채워야 된다 하는 생각을 좀 가졌던 것 같아요. 계시록에도 <laughs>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성의 성곽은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 어린 양의 12사도와 12 이름이 있더라. 그래서 사실 이건 하나님의 나라가 모든 민족에게 열려있다라고 하는 의미지만 그때는 모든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12이라는 숫자를 채워야겠다라고 하는 당위성을 가진 의미도 되었습니다. 그러면 12이라는 사도의 이름을 좀 채워서 하나님의 사업을 힘있게 좀 해나가야 할 텐데 그럼 어떤 사람을 좀 뽑으면 좋을까요? 12번째 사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누가 되면 좋겠습니까? 우리도 지금 생각하잖아요. 어떤 사람이 내년도 임원이 되었으면 좋을까? 내년도 직원이 되면 좋을까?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죠. 당시의 사도들도 여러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베드로는 두 가지 조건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사도행전 1장을 읽어볼게요. 이러므로 요한의 침례로부터 우리 가운데 올리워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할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여기서 두 가지 조건이 나와요. 하나는 뭐예요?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공생애 하는 그 기간 동안에 예수님과 함께 그 사역을 감당하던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죠. 당연한 이야기죠. 왜냐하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려면 그분의 사역을 본 사람이면 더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예요? 그렇게 해서 또 뭘 증거해야 돼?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증거하는 사람이면 좋겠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을 증거할 수 있는 사람이 사도가 되어야 된다라고 당시 사람들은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조건 두 가지에 부합하는 사람 중에서 두 사람을 천거하게 되죠. 그런데 당시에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던 120명의 사람들은 사실은 다 어떤 사람이에요? 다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고대하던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증거할 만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지금 성령을 기다리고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 중에서도 특별히 두 명이 선출된 거예요. 한 명의 이름은 뭐였어요? 요셉이었고, 한 명의 이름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맛디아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맛디아 입장에서 오늘 성경절을 읽어보니까 맛디아는 좀 서운할 것 같아요. 왜 서운할까요? 왜냐하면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그 가운데 모였던 사람들을 포함해서 누가 12사도에 들어가는 것이 적합하다라고 생각했을까요? 제 생각에는 요셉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본문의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저희가 두 사람을 천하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또 별명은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한 명은 길게 소개를 합니다. 뭐 별명까지 소개해요. 첫 번째, 헬라어로 그 이름은 바사바라고 합니다. 바사바는 안식일의 아들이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그는 안식일을 잘 준수하고 또 안식일에 태어난 훌륭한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뭐예요? 그의 로마식 이름은 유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의 별명은 유스도래요. 근데 유스도라고 하는 이 라틴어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정의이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 그의 별명은 뭐예요? 정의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어떤 사람이란 뜻이에요? 정의로운 사람이란 뜻이에요. 훌륭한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그의 이름은 뭐예요? 요셉입니다 라고 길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 모든 사람들이 누가 유력하다라고 생각해요. 당연히 요셉이 유력하지. 요셉은 안식일도 잘 준수하고 안식일의 아들인 사람이고 또 정의로운 사람이니 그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요. 모든 상황과 재능은 요셉을 좀 가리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은 누구래요? 맛디아래요. 그러니 이걸 잘 읽어보면 좀 서운한 설명이에요. 한 사람은 이러한 이러한 사람이고 별명도 이렇고 정의로운 사람이고 안식일의 아들이고 요셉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은 맛디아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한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의 눈 속에는 그렇게 보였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뭐를 보셔요? 하나님은 재능 있는 사람을 원하십니까? 하나님은 상황이 되는 사람을 원하세요? 아니죠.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고 그분의 부르심에 응답할 사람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선출하기 전에 뭐 합니까? 네? 기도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도를 해야지 하나님께서 누가 어떤 사람을 뽑을지 그의 음성을 듣게 되잖아요. 우리가 뭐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사람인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또 우리의 마음이 준비됐는지 안 됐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는 우리가 응답해야 되죠. 그래서 그 부르심이 맞는지 아닌지 알기 위해서 그들은 기도를 하죠. 24절과 25절 제가 읽어볼게요. 저희가 기도하여 가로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분을 대신할 자를 보이시옵소서라고 말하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22장 25절에 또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심으로 사람에 대하여 아무의 증거도 받으실 필요가 없음이라 라고 말하죠.
우리가 이제 선거위원회가 구성이 돼서 내년도 직원을 뽑을 텐데, 그러면 우리에게 이제 뭐가 필요하다고 오늘 본문은 말해줘요? 기도가 필요합니다. 왜요? 왜 기도가 필요해요? 두 가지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사람이 누구인지 하나님께 들어야 하고, 또 기도로서 마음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성도 여러분, 내년도 직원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겠습니까? 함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사실은 우리는 사람이 의논해서 사람을 뽑는다라는 생각이 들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모든 회의는 사람의 뜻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회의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을 우리는 갖는 겁니다. 잠언 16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제비는 뽑으나 일에 작정하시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사람이 제비를 뽑으나 일에 작정하심은 누구에게 있다고요? 여호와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내년도 직원이 누가 될지 몰라요, 저는. 그렇지만 여기 있는 분들 다 하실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 부르심은 목회자가 뽑은 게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또 거기에 있는 선거위원들이 뽑은 게 아니에요. 우리는 기도하고 그 시간에 모일 거예요. 그리고 성도 여러분들도 다 그 시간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실 겁니다. 그 시간 동안에 우리 뭐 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부르심에 응답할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겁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 모든 기도위에 누가 선출됐어요? 누가 봐도 상황이 좋고 유력한 요셉이 선출됐어요? 아니죠. 그리고 맛디아라고 <laughs> 얘기하는 맛디아가 선출됐습니다. 이것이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제비를 뽑은 마지막 기록입니다. 그 이후로는 어떻게 해요? 오늘 우리처럼 성령의 음성을 들으면서 회의를 통하여 결정을 합니다. 예루살렘 회의도 그렇게 하죠. 이 이전에는 성령이 이들에게 부어진 바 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제비를 뽑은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또 뭐예요? 마지막으로 성경에 나와 있는 맛디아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러면 맛디아는 뽑으나 마나한 사람이었어요? 아니죠. 우리가 12사도의 모든 기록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많은 사도들의 활약처럼 누가 있어요? 안드레, 빌립, 도마, 바돌로매, 마태, 작은 야고보, 시몬, 다대오, 또 다른 유다의 후기 기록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찾아볼 수 없어요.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열심으로 일하고 교회를 부흥시켰던 것처럼 맛디아도 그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열심히 일하고 교회를 부흥하게 하였을 것입니다. 유세비우스의 기록에 보면 그가 에디오피아 혹은 유다에서 복음을 전하다 순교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선출 이후에 2장에는 뭐가 나와요? 드디어 하나님의 성령이 불같이 성도들의 위에 임하고 하나님의 교회는 부흥하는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양교회가 부흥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성도 여러분을 부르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은 능력 있고 상황이 되는 사람이 아니라 부르심에 응답할 사람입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성도 여러분에게, 저에게 능력 주시고 상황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함으로 힘과 능력을 얻음으로 오늘 우리 교회를 부흥시키는 저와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